위험을 보는 것이 안전의 시작입니다. 위험은 해로움이나 손실이 생길 우려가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. 아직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미국 보험회사 관리 감독자였던 하일리히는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이란 법칙을 만들었습니다. 법칙에 의하면 대형 사고 한 건이 발생하기 전에 같은 요인으로 이십구 건의 경미한 사고가 있었고 삼백 건의 사소한 증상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사고는 우연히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경미한 사고들이 반복되는 과정에서 발생한다는 것입니다. 사소한 변화를 미리 감지하고 잘못된 점을 고친다면 닥칠 수 있는 큰 위험을 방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 주변에 크고 작은 위험 요소가 없는지 자주 살펴보시나요?